이 차 방정식을 다 풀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 풀어볼게요. 우선 좌변은 괄호가 있기 때문에 풀어봅시다. 자, 두 배의, 자, 요 괄호를 풀어보시면 삼 엑스 제곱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냐면 x, 마이너스 x죠. 마이너스 x랑 플러스 삼 엑스랑 계산하면 이 엑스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일. 자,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, 얘도 이항합시다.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는 영. 자, 그 다음 두 배니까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는 영입니다. 자, 육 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은요, 삼 엑스 제곱이고요. 사 엑스랑 x면 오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얻었어요. 자, 얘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일, 삼. 자, 그 다음에 또 일, 이. 자, 그러면 삼, 일은 삼. 자, 이, 일은 이. 이렇게 했는데, 자, 마이너스를 얻어 줘도 더해서 마이너, 플러스 오가 안 나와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은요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얘를 또 선생님은 바꿔서 요번에는 이, 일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삼, 이, 육이고요. 일, 일은 일인데, 자, 마이너스를 이렇게 줘버리면 곱해서 마이너스 이 더하면 육이 더하면 오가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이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되겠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x 더하기 이, 자, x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될 거고요. 자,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얼마냐면 삼분의 일을 얻어요. 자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삼분의 일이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.